AI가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도구가 아니라 이제 스스로 연구를 하는 동료 과학자가 되려는 그 직전에 열린 거거든요.
기술적 대폭발의 바로 그 문턱에서요.
그렇죠. 그래서 자료를 보면 서로 다른 분야 전문가들이 받은 그 충격과 영감이 생생하게 느껴져요. 이 지적인 스파크들이 어떤 미래를 그렸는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.
좋습니다. 그럼 가장 먼저 부딪히는 문제, 역시 데이터겠죠? AI한테 먹일 좋은 음식이 없으면 아무리 훌륭한 셰프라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첫 발표부터 스케일이 와, 정말 압도적이네요. 세종대왕 기념사업회 이천우 연구원님의 의방유취 이야기요.
아, 의방유취. 이게 동의보감의 10배가 넘는 약 950만 자 분량의 동양 최대 의학 백과사전입니다.
10배요?
네, 15세기까지의 동아시아 의학 지식이 전부 담겨 있는 그야말로 지식의 보고죠.
근데 이게 완역되려면